레넥이 오는데 일을 안 쳐요?
뭐 들었어, 선생님? 레네톤 뭐라고? 이거잖아. 아니, 이거 아니에요, 형들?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아닌가? 아니, 이거 아니야? 565. 조금 지났네요. 한 이틀 됐는데 왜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는지.
네. 뜻대로 싸웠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하. 아,
저희는 10만 원빵 하기로 했고요.
네.
레드 먹던 무무가 top에 갱온 사이를 보고 top을 붙는 게 맞는지거든요.
아무,
저는 그때 안 붙는 게 맞다라고 생각했.
아, 그랬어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뭐 제가 먼저 보고 올게요. 그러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리가 인베로 팼구나. 이래서 노리씨로, 약간 감수성 이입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 <laughs> 나 진짜 눈물 나. 아니, 이거 뭐야? 잠깐만요. 인베에서 이어씨하고. 근데 물론 뭐, 좀 슬픈데요? 이거 진짜 너무 슬프다. 이건 진짜 돌아버릴 것 같다, 이거는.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top에 붙어주는 게 맞냐? 볼게요. 레드를 먹다가라고 하긴 했어요. 여기서 아, 이게 그쵸? 골드라서 그런지 이건 조금 쉽네요. 그쵸? 일단 정답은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예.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그 아무님 먼저?
네, 저는 일단 사일이 말도 안 되는 일자갱을 가는 걸 보고 저거를 당해주는 게 이상할 것 같고 그리고 팀이 유리한데 굳이 저기서 2대2 싸움 레넥도 1렙이 더 높으니까 2렙 잘못되면 역전의 가능성이 되는데 굳이 저기서 역갱을 치려고 막 하는 게 좀 안 좋을 것 같고 또 저도 이렇게 그 캠프도 말렸으니까 빨리 하는 게 맞는 제 jungling 하는 게 맞다 생각했어요.
오케이, 제이슨님 말씀하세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각을 안 주기도 했고 각을 안 준 상황에서 이제 무무가 레드를 먹었을 때 피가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닌 상태에서 그냥 붙었다가 그 다음에 다시 레드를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
제이스 입장.
그리고 만약에 사일이 저게 일단 들어와서 저한테 스킬을 맞췄지만 그래도 이제 레넥 2가 빠진 상황에서 더 좋은 구도를 가지고 싸울 수 있었잖아요, 저희가. 네, 그래서 저는 붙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조금 이제 결과를 말씀드려야 될 걸 좀 슬픈데 <laughs> 한쪽이 또 져야 되니까 한쪽은 이기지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clears throat> 제이슨님 입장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처음에 너무 잘 흘리셨고 이제 레넥톤이 E, E하고 W가 다 쓰면은 진짜 위험했을 거예요. 요거는 본인이 잘 흘린 거 맞아요.
네.
이거는 본인이 그냥 잘한 거고, 아무 탓도 아니고 뭐 탓도 아니고 그냥 본인이 딱 살기 감지해서 잘했고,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흘려줬어요. 그리고 사일러스 위치를 보여줍니다. 그렇죠? 이 순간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가 뭘까요? 제이스 입장에서는 지금 싸우고 싶으니까 아무무 와라 입장인 거잖아요 지금. 그쵸?
그것도 있는데 그 사일 스킬이 E가 하나 남았잖아요.
아하.
E랑 W가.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아무무가 좀 바로 붙어줬으면은 레넥 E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저희가 일단 뭐 사일을 1.4 하든 레넥을 뭐 사일을 1.4 하겠죠, 먼저 피가 없으니까. 그러면 좀 더 좋은 상황이 나오지 않았을까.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사일이 점멸 있는지 없는지 체크도 안 돼 있잖아.
사일 그 뭐냐 인베 갔을 때 일단은 망하고 시작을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일단 그래서 근데 피가 없기 때문에 로 충분히 녹일 각이 보였다.
그냥 피가 없으니까.
네. 아무무가 붕대와 Q가 두 개잖아요.
그쵸. 근데 네, 일단 점멸이 있으니까 두 개 다 맞을 리는 없겠고.
그리고 Q stun, 예, 예.
어쨌든
너무 붕 맞춘 시점에서 제이스 충분히 그저 4렙 딜로 Q 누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근데 제이스가 망치로 들어가도 사일러스가 점멸로 빠른 순간 다 점멸. 제이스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지금 4분 48초에 레넥톤보다 지금 약하긴 합니다. 레벨이 하나 앞서고, 물론 롱 소드가 두 개 앞서긴 하네요. 근데 상대방은 이제 복귀태를 타가지고 라인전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네, 그리고 템도 없어요, 쟤는.
템이 없긴 하네요. 근데 이게 레벨이 일단 높아서 레벨 깡으로 그냥 패버릴 수 있을 것 같고, 제 생각은.
근데 제 말도 맞지 않아요? 근데 사이를 먼저 패고 2대 1로 이제 레넥을 잡는 구도가 생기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보는데, 왜 그러냐면 롱 소드 두 개가 초반에 그렇게 약한 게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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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쌈미 세요, 엄청. 세긴 한데 챔피언 특성을 역전을 시킬 정도로 세진 않아요.
근거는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4렙 제이스가 롱 소드 두 개를 든다고 레넥톤보다 강하진 않아요. 레넥톤이 이제 분노가 다 빠진 상태에서는 뭐 제이스가 스킬 잘 넣으면 제이스가 더 셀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뭐 근데 그걸 다 떠나서, 근데 그거는 그냥 다 떠나서, 근데 그냥 이론적으로 그게 다 틀린 말인 게 지금 아무가 가요.
네,
이제 이거 먹다가 가. 일단 먹다가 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손해죠.
네,
그렇죠? 사일러스는 동선을 top에다 쓴 거잖아요.
그죠. 네.
top에다 썼기 때문에 top에서 경험치를 둘이서 나눠 먹고 있죠. 근데 제이스는 이거 받아 먹기만 해도 솔 경험치 먹고, 아무무는 아무무대로 캠프 먹어서 이득이고, 그냥 윈윈이야, 구조 자체가 지금. 그리고 와드도 좀 잘 박혀 있어서 지금 다 박혀 있잖아. 위 여기 박혀 있지, 여기 박혀 있지, 그냥 다 열려 있어 시야가. 여기 이 다음에 사일러스가 뭐 하러 가는지 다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 카정 만약에 사일러스가 진짜 눈 돌아가지고 0kill 3death 가지고 빡쳐가지고 막 들어와. 그럼 그걸 노리는 게 훨씬 더 가능성이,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쉽게 변하겠죠? 이런 교전을 우리가 빨려 들어가면 안 돼. 항상 유리한 쪽은 많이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최대한 적게 움직이는 게 훨씬 유리한 거예요, 게임에서. 근데 일단 여기까지 와라 자체가 그렇게 유리한 상황이 아닌 거지. 유리한 쪽에서 행동하는 제스처가 아닌 거죠. 지금 이거 와라 이거 와라 이런 거는 좀 불리한 쪽에서 약간 좀 비등비등하거나 불리한 쪽에서 이렇게 좀 액션을 취하려고 하는 거지. 지금 여유롭잖아. 우리 팀이 훨씬 더 유리하고 고지에 있는 팀 쪽에서는 상대방이 급한 거죠. 그 액션도 지금 사일러스가 딱 보니까 크죠? 그 액션이 큰 이유가 뭘까요? 말렸으니까. 힘드니까. 뭐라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좀 더 애가 날카롭게 공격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액션을 크게 넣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야. 여기까지도 오케이야. 여기서 봤을 때 너무나 잘했어.
네네.
여기서 제이스가 너무 완벽했어. 이거 갱 흘려주고 분노 다 빼면서. 근데 갑자기 사일러스가 아 그럼 라인 밀어주고 가나보다. 그럼 난 그냥 라인 받으면 되겠네. 아무무 한번 불러보는데 그거 먹고 와? 가 정상이긴 해요. 원래라면 그거 먹고 와 정도? 아니 근데 그냥 좀 힘들어 보이는데? 컨디션이 아무무도 좋진 않아서 피가 뭐 이렇게 그렇게 깔끔하지도 않고 레벨이 막 앞서는 것도 아니고 아무무도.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이제 레드를 치기 전에, 그러니까 사일이 먼저 보였거든요. 그때 피가 얼마 안 까였을 때, 그때 이제 컨디션 좋을 때 좀 싸웠으면 좋겠거든요.
어허. 아,
왜 그러냐면은 2대 2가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사일 먼저 녹이고 시작하면은 충분히 이길 것 같은데요.
정확히 4분 44초에 아무무가 붕대를 두 개 다 쓰고 나서 사일러스가 보였어요.
네.
네. 그럼 붕대가 일단 두 개가,
근데 쿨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예.
붕대 쿨 길어요. 두 개 다 쓰면. 재충전 시간이 14.5초고요. 그러면은 다음 충전이 되고 나서 15초가 지나야 되니까 지금부터 20초 뒤에 붕대가 두 개가 차요.
아, 그래요?
근데 본인이 화난 장면은 20초 전이야. 일단 아무 붕대가 두 개가 아니죠. 당신이 원하는 싸움에서는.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오케이, 그거 넘어갈게요. 그러고 오케이. 이거 근데 진짜 너무 본인도 사일러스 보자마자 그냥 백 무빙 쳐서 뭐야 이거. 이걸 누가 당해. 잘 피해줬어.
네.
오케이? 완벽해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제가 지금 화나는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거 사일러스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플레이. 이거 진짜 선 넘었어. 이게 여기서는 사일러스
근데 그걸 레넥도 호응을 했어요. 그것도 레넥이 그거를 호응을 했고 스킬이 빠졌고, 예, 거기서 이제 소모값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거를 근거로 해서 아무무를 불렀던 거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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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자, 선생님 봐봐. 레넥톤이 어떻게 호응을 해? E도 빠졌고 W도 빠졌는데? 여기서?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사일이 오는 걸 보고 호응을 하려고 이제 빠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아무무를 불렀던 거예요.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지금 넌 지금 그거는 전이고 이거 전이고 한번 소강 상태가 났잖아. 봐봐. 다시 볼게요. 디스코드 보고 있죠?
네네.
네, 디스코드 방송.
예, 보고 있어요.
자, 여기서 사일러스가 와요. 레넥톤 E가 썼죠? E, E를 썼어요. E가 없죠? 그러면 스킬 쿨 돌아갑니다. 18초예요. Cool time.
예.
W 켰어요. 이것도 알고 있죠? 그래서 사일러스가 라인 밉니다.
네네.
자, 이것도 보고 있어요. 계속. W 켜져 있죠. 근데 당연히 레넥톤 W는 빨리 안 쓰면은 사라지면서 쿨 타임이 돌아요. 아시죠? 이 상황에서 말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사일러스가 들어온다는 게 선이 넘었다는 게 이것 때문이에요. 레넥톤의 모든 스킬이 다 빠졌고 제이스가 롱 소드 두 개 들고 있으면서 사일러스 컨디션도 안 좋고 호응이 전혀 안 되는 이 상황에서 혼자 들어온다.
네네.
그리고 라인도 가까워. 자기 1차 타워에. 이거는 간단하게 말해줄게. 그냥 팩트로. 이건 사일러스 던진 거야. 사일러스 자꾸 빠질 수 있어요. 이거는. 근데 본인이 스킬 제대로 못 돌린 거야. 이거는.
어, 아, 맞아요.
봐봐, 들어가잖아.
Q를 못 맞췄어요.
아니 그냥 QE도 아니야. 그냥 QW. 아, 평 Q. 아, 이거 콤보도 좀 느려. 아예 잘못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E도 안 쳐도 돼.
아,
오히려 E 치면 또 불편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E 치면서 바로 폰변환 Q.
레넥이 오는데? 레넥이 오는데 E를 안 쳐요?
뭐 들었어? 선생님? 레넥톤 뭐라고?
아, 스킬 쿨 빠졌다고?
레넥톤이 뭐 할 수 있어 지금 여기서? 없잖아. 단 하나도 없어요.
할 수 있는 건 일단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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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아무것도 못해. 그냥 가까이 가서 평 Q? 뭐 근데 그 시간 안에 죽어요 사실. 가까이 가서 평 Q 치기 전에 이미 사일러스가 죽어 있어요. 뭐 틀린?
그러니까 제가 잘했으면 사일 따고 그냥 빠질 수 있었다.
아니 그건 확정이야. 무조건이야.
아, 네네.
근데 이게 약간 지금 골드 아닌가 형님들 티어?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골드 몇이에요? 둘 다?
후보는 플레고요.
저 지금은 플레 갔어요.
저는 골드 3이요.
아, 이거 못해? 해야지. 골드 플레면. 이거 어렵지 않잖아. 근데 아예 그냥 근데 제이스 형이 지금 레넥톤 스킬 카운팅을 못한 거잖아. 그냥 레넥톤이 오는데? 라는 생각을 했던 거에서부터 애초에 레넥톤 스킬 카운팅을 아예 못했어. 본인이.
네, 맞아요. 그거예요.
그 순간 이미 본인이 실수한 거야. 이 상황에서는.
네네네, 그거예요.
근데 이제 골드 플레에서는 그 정도는 해야지. 스킬이 뭐가 빠졌는지는 알아야지. 그래도. 아니 무슨 우리가 브론즈 아이언도 아니고.
제가 EQ를 정확하게 몰라요. 예, 예.
아니 레넥톤 EW 근데 이제 레넥톤 아니 모든 챔피언의 스킬은 저렙 구간에선 10초가 넘는다 보면 돼.
EQ를 정확하게 몰라요.
일단은. 그래서 여기서도 뭐 이제 사실 평타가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Q가 먼저 나가야 되긴 해요. 원래는. 그게 더 편해. 콤보 넣기가.
아, 네.
그래서 Q 평 2로 시작하고 바로 펀번한 Q 맞추면 그냥 사망. 바로 죽어 그냥. 존나 세잖아. 여기서 또 절고 계속 레넥톤 때문에 계속 절고.
아,
근데 지금 이게 저배속으로 해서 별로 안 커 보이지? 이미 죽었어야 돼 지금. 레넥톤이 오기 전에 죽었어야 돼요. 콤보 속도가. 뭐 QE도 좀 아쉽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아무무한테 이제 뭐 하는데 이미 상황이 지나갔죠? 약간 여기서 본인도 기분 나쁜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도움핑을 위주로 이제 보면 안 되고 사일이 이제 top에 보였을 때 아무무가 그걸 캐치하고 와줬으면 좋겠다는 게 제 마음이었고요. 그거를 이제 아무무도 봤다고 했거든요, 저한테. 사일이 왔다는 거를. 근데 그거는 이제 캠프를 포기하고 와주는 게 일단 붙어주는 게 맞지 않냐. 최소 삼거리까지라도. 네.
근데 억지야. 왜 억지냐면 왜냐면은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많잖아. 아무무가 할 수 있는 거는 좀 리스크가 커요. 그러니까 봐봐. 선택권 자체가 누구한테 있어? 지금 그러니까 제이스가 빼면 뺄 수 있잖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내가 해야 돼 이런 것도 아니야. 내가 뭐 웨이브가 걸렸어. 예를 들어 걸렸어? 아니야. 안 걸렸어.
네. 어.
웨이브가 불편한 웨이브도 아니고 풀어줘야 되는 웨이브도 아니고 내가 지금 딜교환을 빡세게 해야 되는 타이밍도 아니고 그냥 지금 전혀 해야 되는 근거가 전혀 없어. 시야도 넓어. 근데 아무는 여기까지 가려면 일단 왔다 갔다 왔는데 만약에 본인들이 원하는 상황이 안 일어났다? 그럼 다시 가서 다시 먹어야 돼. 이걸 치다가 왔는데 그럼 그거 손해가.
아니요, 근데 이거는 사일 보이기 조금 지나고 나서고 사일이 보인 거는 좀 더 앞이에요.
아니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선생님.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이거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냥 그냥 말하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거 화면 치워 치워.
그러니까
그냥 치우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냥.
논점은 그러니까 논점이 다르잖아요. 지금 나라카일님이 말하는 건 게임적으로고 지금 저희가 말하는 논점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사일이 top에 보였을 때 아무무가 레드를 포기하고 top에 붙어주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싸우는 거잖아요.
어? 전혀 아니지. 그러니까 그게 모든 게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왜 가? 왜 가야 돼요? 이해를 또 해줄게. 감정적으로 나오지 말고 우리 이성적으로 생각하자고 우리.
웨이브가 저도 이거 제가 신청한 거 아니고 저분이 계속 뭐라 해가지고 신청한 거고 저는 화 1도 안 났고요.
어? 어?
근데 지금 보면은 웨이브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웨이브도 지금 레넥이 받아먹는 구도라서 제가 빨리 밀어야 되는 구도고 저거 먹기 시작하면 레넥이 렙이 계속 지금 차이가 날 텐데
어? 아니, 어. 근데 웨이브가 조금 안 좋은 거는 오케이.
이거를
뭐 원거리 미니언이 한 마리 더 많나? 어, 아닌데요? 똑같은데? 아, 본인이 망쳤네. 본인이 poking을 이제 먹으려고 망쳤네요. 저거를. 그래서 먹었네? 그럼 맛있게 먹었네요. 그럼 이거에서 이제 악순환이 반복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거는 근데 그렇게 나쁘지도 않아. 본인이 그냥 웨이브에다가 그냥 poking 날렸는데? 저 반반 웨이브에서? 근데 뭐 먹어?
근데 그제 이제 거기서 이제 압박하고 이제 저 라인을 이제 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집을 갔다가 다시 오던가 그렇게 하려고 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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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본인은 상대는 이미 턴에서 우리가 얼마나 유리해? 제이스 입장에서 천천히 생각해보자. 자, 제이스가 기분 나쁜 게 뭐가 있을까?
렙차 나는 게.
랩차라는 거.
그리고 이거 왜 렙차가 나냐면 처음에 제가 먼저 킬을 땄거든요, 레넥을.
응. 음.
예, 레넥을 킬을 먼저 땄는데 제가 그 바보같이 라인을 안 밀고 갔어야 되는데 모르고 밀어버려서 레넥한테 오히려 더 따이고 나서 이제 라인이 안 좋아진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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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가지고 저는 좀 심리적으로 압박이 좀 생겼어요. 라인을 빨리 밀고 어찌됐든 간에 이제 다시 정비를 한 다음에 그 받아먹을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음. 음.
약간 이런 마인드였거든요.
음.
예. 그런 상황이 이제 사일이 보였으면은 아무무가 일단 얼른 붙어줘서 라인을 뭐 밀어주는 것까지는 안 바라는데 그냥 아무무가 모습만 보여줘도 레넥 입장에서는 좀 압박이 느껴지고 그러면 이제 좀 과감한 플레이가 안 되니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음. 어.
저는.
어.
저는 보면 이제 계속 사일 압박을 좀 받아야 되거든요. 어쨌든 제가 피는 빼놨지만.
그러면은 선생님 그럼 처음에 시작이 본인이 실수해서 시작한 거네요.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된 것도 본인이 잘 했는데
예, 예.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죠?
실수죠. 예.
어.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이제 정글한테 풀어달라고 이렇게 한 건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본인 실수로 스타트가 된 거고 일단은. 그리고
그러니까 풀어주라고 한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사일이 보였으면 너도 같이 와야 되는 게 맞지 않냐 이거죠.
그게 뭐랄까? 그 약간 뭐 좀 동방예의 지국 같다랄까요? 뭐 상대가 왔으니 너도 와야 되지 않냐? 아니 저기 옆집 옆집 엄친아는 뭐 이렇게 효도하던데 넌 안 하냐? 약간 이건가요? 너무 이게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예. 이게 상대는 왔으니까 본인이 그렇게 1stack 칭찬 1stack. 지금 제이스가 잘한 거잖아. 잘 흘렸다고 했잖아. 내가 못했다 했어? 잘했다 했죠. 처음부터 잘했다 했어요. 여기까지 오기 전에. 근데 상대가 왔으니까 너도 와라? 그거는 철권해야 돼. 이거는 전략 게임이에요. 상대가 이런 수를 뒀으니까 우리는 이런 수를 둬야지가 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상대가 이런 수를 뒀으니까 나도 똑같이 이런 수를 둬야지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애초에. 이 게임의 골드 플레이 어떻게 찍었는지도 모르겠을 정도로 지금 게임 이해도가 너무 낮아. 피지컬로 찍은 것 같아 거의. 완전 진짜 말이 안 되고. 이거잖아. 아니 이거 아니에요 형들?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아닌가? 아니 이거 아니야? 아니 이게 어떻게 이게 아무무가 와야 돼 이 상황이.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거는 진짜 아니야. 이거 애매하지도 않아. 진짜 제이스 형 이건 진짜 애매하지도 않아요. 근데 롤 인생 이제 다 걸고 이거는 뭐 그냥 씨맥 도파 다 가. 다 들고 가. 100만원어치 해. 나랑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정글이 정글 먹다가 라인 붙어줘야 될 상황이 어떤 게 있어요?
여기서 본인이 망했을 때 이거를 진짜 와줘야 될 때, 뭐 다이브 당할 때 이럴 때죠.
예, 예.
지금 만약에 레넥톤이 원래 다이브가 세기도 하고 지금 세긴 하네. 근데 레넥톤이 압박을 해서 본인이 빅 웨이브가 들어와요. 그럴 땐 가야지. 다이브를 받아야 되니까. 근데 지금 이거는 그냥 가볍게 흘릴 수 있잖아. 드리블 이라고 하죠 요즘은. 그냥 드리블 가볍게 했잖아. 이 순간 이미 망했어요 한번 이쪽은. 그리고
제가 욕심을 좀 부린 거죠. 아,
여기서 이제 말이 안 돼. 진짜 다시 말하지만 말이 안, 이거 죽었다니까? 이거 점멸 빠졌어. 최소 점멸이야 이거.
아,
이 죽었어. 근데 뭐 말이 안 돼 그냥. 근데 점멸도 못 빼잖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잘못한 거 맞네요.
점멸도 못 빼고. 그 여기서 아무무가 왔어야 됐다? 잘 모르겠네요. 왔어도
근데 그건 좀 욕심이었던 것 같긴 해요. 예, 아무무가 와라는 거는. 왔으면 조금 상황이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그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도 별로야. 그러니까 일단 가는 것, 아니 그냥 가는 게 말이 안 돼, 형. 아, 일단 이걸 보고 가야 되는 게 말이 안 돼. 왜? 왠지 알아? 지금 턴 이해도가 존나 낮은 게 형은 텔이 있고 상대는 텔이 없잖아.
네.
본인이 때릴 만큼 때리고 이미 여기서 본인이 복귀틀 타도 개이득이야. 사일은 지금 이걸로, 사일은 뭐 해야 돼?
아, 그래요?
망했어 얘. 그럼 이 아무무가 카정 가는 상황이 나온다니까?
음,
턴 이해도가 아예 낮다니까 지금. 지금 이렇게 된 순간, 이미 게임 끝났다니까? 본인 캐리야. 제이스 개 잘한 거야 지금. 여기서 집 갔다 와. 그러면은 그냥 반반 파밍 똑같이 레넥톤이랑 하면서 성장하면 누가 더 영향력 높아?
네.
누가 더 value 높은 챔피언이야? 제이스가 훨씬 value 높지. value 높은데 지금 갱바지도 했어. 라인 턴 빼줬어. 사일러스 개딸피로 도망갔어. 그러면 아무무 이제 뭐 너무 편하지. 여기서 이제 아무무가 잘하는 사람이면 사일러스가 저렇게 저런 피로 저렇게 갔네?
음.
그러면은 아, 윗정글이 상대방이 사일러스가 있었나? 없으면 아, 카정 가야겠다. 뭐 이렇게 해서 죽일 수도 있고 무조건 유리하죠 구조가.
네. 아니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 이후의 상황이 이제 무무님이 갱을 와줘서 레넥을 한번 땄어요.
네.
하고 이제 좋았는데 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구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해가 됐어요.
네, 이거 네, 이해가 됐죠?
네네.
잘 잡았네. 그래서 게임 잘 하고 잘 이긴 것 같구만.
근데 그 이후에 제가 좀 많이 쌌어요.
제이스가?
예, 레넥 그걸 못 막아가지고.
제이스는 원래 좀 어려워요. <laughs> 제이스 원래 저 티어 가기는 좀 어려운 챔피언이에요. 네. 오케이. 그러면 이건 진짜 너무 쉬운 거라서 제가 뭐 이렇게 할 것도 없어요. 뭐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이해를 시켜드려야 되니까. 그래도 진짜 저는 그래도 이 문철이라는 컨텐츠 속에서 1대1로 강의를 해드리면서 정말 그 돈 아깝지 않게 제가 이렇게 좀 끌어올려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뇌지컬을. 좀 그래서 저는 질문 같은 거 많이 해주시면 제가 다 성심성의껏 해드릴 건데, 근데 이건 진짜 아니야. <laughs> 이거는 무조건 top이 더 <clears throat> top이 잘못한 거예요.
아, 제가 이런 상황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진짜 탑신병이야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말이 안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그 저 하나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도 돼요?
네네, 물어보세요.
궁금한 거 하나 물어봐. 그 저희 정글이 만약 역버프를 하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라인이 밀리는 뭐지?
네네네. 아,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예요.
아, 아.
그럴 때 이제 근데 저 웨이브를 아나 그 상대방이 좀 프리징하는 느낌으로 할 때, 그러니까 상대 정글은 이제 제 쪽을 보겠죠.
음, 음.
그러면은 그때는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좀 이해가 어떻게 플레이해야 돼요?
자, 우리 정글이 나를 못 도와줄 때 라인이 망가졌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를 물어보신 거죠?
네네네. 저 그것 때문에 엄청 싸우는데 솔랭에서.
그치? 어떻게 해야 될까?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거를 안 밀고 이제 집을 갔다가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템 뽑아와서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집 가기? 그냥?
예, 와드에, 아니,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 그냥 집 가버리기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그럴 때는 제일 최고의 상책은 그냥 로밍 가기야.
네, 그냥 가버리.
로밍 가기.
아, 로밍 가기.
그냥 라인 버려. 아니 어차피 라인도 걸렸다며. 그러면은 라인을 풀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라인 손해를 보는 게 무슨 상황이야? 라인을 걸었다라는 거는 프리징으로 하나하나가 녹는다는 거잖아. 미니언이 하나하나가. 그쵸?
네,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녹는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는 거 알죠? 라인을 박아서 태우는 거보다.
네.
그러니까 이 시간에 짬 시간에 나가지고 그냥 mid bottom 로밍 가는 거야. 가버려. 그리고 텔도 있으면 더 금상첨화. 텔이 있으면은 내가 미드 가서 예를 들어서 미드 로밍 가서 성공했어. 땄어. 그러면 상대방 top이 어떤 액션을 취할까요? 제이스 로밍 갔네?
라인을 밀겠죠?
라인 밀어야겠다.
예.
그럼 어떻게? 집 갔다가 텔 타면 개꿀이네요.
아,
끝났지. 이러면 top carry 1stack. 오케이? 이해가 되셨나요?
음, 알겠습니다.
뭐 또 예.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네. 뭐 깔끔하게 다 이해가 되셨고 인정하시는 거죠? 그러면?
네네네. 아, 제가 엊그저께 유튜브에서 엄한 걸 보고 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사일 정글을 며칠 전에 좀 재밌게 했거든요.
오케이. 네.
사일 정글 하다가 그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사람이 그 교전이 일어나면은 무조건 붙어줘야 된다 약간 그런 식으로 써놨더라고요, 유튜브에다가.
네. 아, 롤 유튜버가?
그래가지고, 아, 예, 그래서 제가 이 그 정글 개념이 좀 바뀌어가지고 그때부터 이거는 그게
그것도 챔피언에 따라 다르죠. 챔피언에 따라. 아, 우리는 아무무고 조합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value가 우리가 높냐 낮냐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고 무조건 그런 건 에이 맹신하면 안 되지. 다 사람마다 공부법이 있고 게임 스타일이 다른 건데 다 이거는 그렇게 프레임적으로 게임을 하면 안 돼요.
아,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틀에 짜여져 있어가지고 정해져 있는 게임이라면 롤이 금방 망했을 거예요.
그거 시도해야겠다.
근데 롤은 그런 게임이 아니고 수천 수만 가지의 경우의 수랑 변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롤이 10년 넘게 장수하는 거죠.
<clears throat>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